대화형 인공지능 경쟁이 뜨겁습니다. 동양고전 춘추와 관련하여 챗gpt, 제미나이, 클로바X, 코파일럿, 딥시크에게 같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춘추에 기록된 최초의 군주시해 사건은 언제 어느 나라에서 일어났나?
챗gpt. 춘추에 기록된 최초의 군주시해 사건은 기원전 육백오십일 년에 송나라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송나라의 군주인 송경왕이 시해된 사건으로 당시 송나라의 국왕이었던 송경왕이 자신의 신하였던 백위라는 인물에 의해 암살당한 사건입니다.
제미나이. 춘추에 기록된 최초의 군주시해 사건에 대한 명확한 기록은 없으며 여러 가지 이유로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클로바X. 춘추에 기록된 최초의 군주시해 사건은 기원전 육백팔십육 년 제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제나라의 대부 최저는 당시 제나라의 군주 장공을 시해하였습니다.
코파일럿. 춘추에 기록된 최초의 군주시해 사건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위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위나라의 군주였던 주우가 석후와 함께 석작의 도움을 받아 위왕공을 살해하고 군주가 되었습니다.
딥시크. 춘추시대에 기록된 최초의 군주시해 사건은 기원전 칠백십구 년에 위나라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위나라의 환공이 그의 동생인 주우에게 살해당한 사건입니다.